준원아, 아빠야. 내가 사라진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었구나. 청자켓, 주황색 쫄바지, 흰 머리띠를 착용하고 놀이터에서 놀았는데 그네 앞에 줄 서 있는 모습을 생각해본다. 만으로 다섯 살도 안 됐는데 유치원에 가기 싫다고 학교 보내달라고 그렇게 떼를 썼는데, 그래서 서울 병설 초등학교 유치원에 입학을 했지. 그 좋아했던 유치원을 한 달 다니고 사라진 것이 아빠는 너무 지금 목이 멘든다. 매일 그 큰 스케치북을 끼고 다녔을 정도로 네가 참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는데 지금도 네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또 건강하게 잘 있는지는 궁금하고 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, 에, 너무 오래 되다 보니까 이제는 아빠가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아빠를 찾아줬으면 이런 생각도 해본다. 우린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야. 아빠는 확신해. 준원이가 보고 싶은 멋진 아빠로부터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.